EBS 국민보건 캠페인 해피투게더.
뇌경색 4가지 증상을 기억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울의대 신경과 김범준입니다. 뇌혈관이 막혀서 발생하는 뇌경색은 6초에 1명꼴로 발생할 정도로 흔한 병입니다. 뇌경색은 증상이 나타나는 즉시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하는데요. 다음에 4가지 증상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 몸의 한쪽 팔다리에 마비가 생겨서 팔을 들거나 걸을 수 없는 증상. 둘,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말이 잘 나오지 않는 증상. 셋, 갑자기 얼굴 한쪽이 일그러지면서 입꼬리 양쪽 끝이 비대칭이 되는 증상. 넷, 의식이 흐려지면서 눈이 한쪽으로 몰리는 증상. 이 4가지 증상이 생긴다면 즉시 큰 병원에 방문하십시오. 뇌경색은 발생 즉시 병원에 가면 적절한 치료로 좋아질 수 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오늘도 건강을 선택하십시오.
건강을 지켜요. 행복을 나눠요. EBS
이 캠페인은 경기도 권역 심뇌혈관 질환센터, 고혈압 당뇨병 광역교육센터와 함께합니다.